안녕하세요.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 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윈 리조트의 이중 접근 시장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마카오와 아랍에미리트 두 시장에서 윈 리조트가 어떻게 기회를 극대화하고 위험을 분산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윈 리조트는 이중 접근 시장 전략을 통해 마카오와 아랍에미리트 두 지역에서의 기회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이른바 실적은 2년 상반기에 큰 폭으로 감소했으나 마카오 카지노 시장이 엔데믹 이후 코로나 이전 수준에 가까운 회복세를 보이면서 주가가 연초 대비 50% 이상 상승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동시에 아랍에미리트에 새로 건설 중인 알 마르잔 리조트는 합법적인 카지노로서 국가 관광 산업 활성화와 맞물려 새로운 랜드마크로 부상할 잠재력이 큽니다. 이러한 두 시장에 대한 전략적 접근은 각 지역의 위험 요소를 상쇄하고 장기적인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세계적인 카지노 기업 윈 리조트의 자회사인 윈 마카오가 2025년 상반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상반기 카지노 수익은 2조 337억 원으로 전년 대비 530억 원가량 감소하며 약 6% 하락했습니다. 기타 수익 또한 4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1,100억 원 가까이 줄어들어 전체 수익 감소를 견인했습니다. 조정 EBITDA는 6천억 원대로 전년 대비 2,500억 원 정도 줄어들었으며 소유자에게 귀속되는 이익은 410억 원 수준으로 전년 대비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실적 악화로 인해 주당 기본 이익 또한 전년 대비 상당한 폭으로 감소했습니다. 윈 마카오의 운영 수익은 2조 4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약 7% 감소했으며 카지노 수익이 전체 운영 수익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VIP 테이블 게임 수익과 객실 수익 역시 큰 폭으로 줄었고 식음료 수익도 소폭 감소했습니다. 반면 운영 비용은 소폭 감소했으나 직원 비용은 증가했습니다. 현금성 자산은 충분하지만 총 부채 규모가 커 자산 부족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윈 리조트는 이를 보완하기 위해 복합 리조트 확장 전략을 지속하며 윈 팰리스와 윈 마카오를 통해 고급 숙박시설과 다양한 식음료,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제공하며 신규 고객 유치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윈 리조트는 2025년 상반기 실적이 다소 감소했음에도 강력한 유동성을 바탕으로 향후 리조트 확장과 고객 유치 전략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특히 아랍에미리트 라스 알카이마에 위치한 알 마르잔 리조트에 대한 막대한 투자는 중동 시장 진출의 핵심 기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알 마르잔 리조트는 1,500개 이상의 객실과 프라이빗 빌라, 해양 레저 시설과 고급 쇼핑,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갖춘 복합 리조트로 초고액 자산가를 포함한 부유층 고객에게 차별화된 럭셔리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UBS 애널리스트들은 윈 리조트가 아랍에미리트에서 독점적 지위를 확보하며 시장 선도자로 자리 잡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윈 마카오의 견고한 실적은 회사의 장기적 성장 전망을 뒷받침합니다.
엔데믹 이후 마카오 카지노 시장이 지속적으로 회복되고 있는 가운데 윈 마카오는 프리미엄 매스와 VIP 고객을 대상으로 확실한 입지를 구축하며 시장 점유율 확대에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알 마르잔 리조트의 조정 부동산 수익과 주당 가치 상승 전망은 윈 리조트의 주가가 앞으로도 높은 성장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중동과 아시아 시장에서의 전략적 확장과 통합 럭셔리 경험 제공이 회사의 긍정적 전망을 견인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롯데관광개발은 제주 드림타워 리조트를 중심으로 카지노와 호텔 부문에서 괄목할 만한 실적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은 2,796억 원으로 전년 대비 큰 폭의 상승을 보였으며 영업이익은 461억 원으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카지노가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핵심 동력으로 자리 잡았고 호텔 부문 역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며 전체 실적 개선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적자에 머물던 당기순이익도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으로 이는 드림타워 개장 이후 처음으로 기대되는 성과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한편 윈 리조트는 비카지노 부문 투자와 사업 다각화를 통해 마카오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럭셔리 리테일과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강화는 과거 정부의 규제 압력 속에서도 프리미엄 브랜드 정체성을 유지하며 시장에서 차별화를 이루려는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이는 단순한 카지노 수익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수익원을 확보하려는 시도로 마카오 카지노 산업의 회복세와 변화하는 소비자 취향을 반영하여 지속 가능한 장기 성장을 도모하는 핵심 방안으로 평가됩니다. 또한 윈 리조트는 아랍에미리트 시장 진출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총 투자금 39억 달러 규모의 알 마르잔 리조트는 초호화 스위트룸과 로얄 아파트먼트를 갖춘 복합 리조트로 2027년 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초고급 호텔 시장은 높은 객실 요금과 정부 지원 정책에 힘입어 연평균 성장세가 예상되며 엄격한 라이센스 규제는 경쟁자 진입을 제한해 안정적 시장 점유를 가능하게 합니다. 알 마르잔 리조트는 UAE 관광 전략과 연계하여 GDP 기여도와 인프라 성장 효과를 누리며 고액 자산가 유치와 프리미엄 관광 산업 강화라는 전략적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윈 리조트의 이중 접근 전략은 지역별 리스크를 완화하면서 상호 보완적인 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마카오의 경우 중국 정부의 규제 압력과 VIP 게임 시장의 변동성이 잠재적 위험으로 작용하지만 아랍에미리트의 프리미엄 호텔 수요 증가라는 신흥 시장을 통해 이를 상쇄할 수 있습니다. 마카오의 높은 수익성과 운영 노하우는 아랍에미리트 시장 진입 시 발생할 수 있는 불확실성을 완화하며 두 지역을 동시에 공략함으로써 어느 한쪽 시장의 위험이 다른 쪽 시장의 안정성으로 균형을 이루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단순한 분산을 넘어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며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는 구조로 평가됩니다. 또한 윈 리조트는 마카오와 아랍에미리트 양쪽 시장의 특성을 활용하여 지속 가능한 장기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마카오의 회복력 있는 카지노 산업과 아랍에미리트의 관광 산업 확대를 동시에 활용함으로써 지역 경제의 우선순위에 부합하며 사업 다각화를 실현합니다. 다만 아랍에미리트의 규제 개편, 부가가치세 구조 조정, 기업 이사회의 성별 다양성 의무화 등은 추가적인 관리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마카오 시장 또한 중국 정부의 규제 강화라는 변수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민첩하고 합리적인 전략 실행이 필수적이며 이를 통해 윈 리조트는 회복력과 확장성을 확보하고 투자자에게 설득력 있는 성장 잠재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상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